Welcome to Scout Automobile. 오늘 우리는 2026 KGM 코란도 SUV 새로운 세대를 만나봅니다. 이 차는 단순히 또 하나의 SUV가 아니라 한국 자동차 산업의 변화와 혁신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KGM, 즉 코란도의 이름은 이미 수십 년 동안 한국에서 튼튼함과 자유를 상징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 형 코란도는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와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 그리고 하이엔드 디자인으로 무장했습니다. 처음 이 차량을 마주하는 순간 한눈에 들어오는 것은 강렬하고 균형 잡힌 비율입니다. 2026 코란도는 현대적인 SUV 미학을 완벽히 반영하며 KGM이 보여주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크롬 라인과 슬림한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있으며 날렵하면서도 묵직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 중앙에는 새로운 KGM 엠블럼이 자리잡고 세련된 조명 시그니처가 주간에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 측면은 근육질의 볼륨감으로 강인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길어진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 중심은 안정된 비율을 형성하고 날카롭게 꺾이는 캐릭터 라인은 코란도만의 역동성을 표현합니다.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SUV답게 강인하면서도 도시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어울리는 절묘한 밸런스가 바로 2026 KGM 코란도의 매력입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단단하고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수평형 LED tail lamp가 좌우를 연결하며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게 보이게 합니다. 새로운 KGM 레터링은 간결하지만 세련된 감성을 주고 dual 머플러 tip과 하단 실버 garnish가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코란도 SUV 실내는 한마디로 디지털 럭셔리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주하는 것은 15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져 운전자에게 몰입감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최신 KGM UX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감과 빠른 반응성을 자랑하며 OTA 업데이트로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으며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실내는 wood trim과 메탈 garnish가 어우러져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한국형 감성에 맞춘 조명 시스템, Moodlight ambient 패널, 은 밤이 되면 실내를 따뜻한 분위기로 물들입니다. 2열 좌석 공간은 2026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이 강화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플랫한 바닥 구조 덕분에 가운데 좌석의 거주성도 뛰어나며 40시간 20분 40초 폴딩으로 다양한 적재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가족 단위 사용자는 물론 캠핑을 즐기는 이들에게도 최적의 공간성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2026 KGM 코란도는 두 가지 주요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최대 출력 190마력과 최대 토크 28kg M을 발휘합니다.
효율성과 응답성이 우수하며 도심 주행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매끄러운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1.5리터 터보 엔진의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연비를 극대화하면서도 탄탄한 주행 성능을 유지합니다. KGM은 이번 코란도의 최신 AWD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전자식 4WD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앞뒤 바퀴의 구동력을 자동 배분합니다. 눈길, 빗길, 모래길 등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오프로드 mode selector를 통해 드라이버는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게 세팅을 바꿀 수 있으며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주행 안전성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strut, 후륜 multi-link 구조를 채택해 승차감과 조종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코너를 돌 때 안정감, 노면 충격을 흡수하는 부드러움, 이 모든 것이 2026 코란도를 진짜 운전이 즐거운 SUV로 만들어줍니다. 안전 장비는 KGM의 자부심입니다. 2026 코란도에는 ADAS 2.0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선 유지 보조, LKA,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SCC, 운전자 주의 경고, DAW 등이 기본으로 적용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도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충돌 경고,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도심 주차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BOSE와 협업하여 설계된 12스피커 시스템으로 음악을 들을 때는 콘서트홀 수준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음향 엔지니어들이 코란도 전용으로 튜닝한 EQ 세팅은 모든 좌석에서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디자인 감성과 한국적 세련미의 조화입니다. KGM은 2026 코란도를 개발하면서 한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고급감과 실용성을 세밀하게 반영했습니다. 단순히 화려함이 아니라 사용자의 손끝에서 느껴지는 편의성과 질감의 완성도가 차별화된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도어 핸들은 운전자가 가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돌출되며 시동 버튼 하나로 실내 조명이 순차적으로 켜집니다. 이러한 디테일은 기술과 감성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 예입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리터당 15km 이상이며 배출가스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환경 규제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KGM은 2026년 이후 모든 모델의 전동화 플랫폼을 확대할 계획이며 코란도는 그 중심에 있는 전략 SUV입니다. 역사를 잠시 돌아보면 코란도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SUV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1980년대 초 군용 지프에서 파생된 최초의 모델이 코란도, KORANDO Korea Can Do 라는 이름으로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 그대로 한국은 할 수 있다는 자부심이 담긴 차량이었죠. 당시 거친 도로에서도 굴하지 않고 달리던 코란도는 수많은 한국인들의 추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KGM 브랜드가 새롭게 출범하면서 코란도는 다시 한번 부활했습니다. 2026년형은 과거의 터프함과 현대적 우아함을 완벽히 결합한 모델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한국 SUV 역사의 유산을 계승하면서도 미래로 향하는 다리와 같은 존재입니다. 또한 2026 코란도는 connected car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시동, 실내 온도 조절, 차량 위치 확인, 충전 상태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안녕 코란도 라고 부르면 내비게이션, 음악, 날씨, 뉴스 정보까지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기술과 감성이 한데 어우러진 2026 KGM 코란도는 도심에서는 정숙하고 세련된 SUV로 험로에서는 강력한 파워를 보여주는 듀얼 캐릭터를 지녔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주는 주행감, 이것이 바로 코란도가 오랜 시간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가격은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형이 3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4천만 원 후반 정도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급 현대 투싼 하이브리드나 기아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와 비교해도 KGM 코란도는 훨씬 풍부한 옵션과 오프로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KGM은 차량 보증을 7년 또는 15만 킬로미터까지 확장하며 무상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오너는 언제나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고 차량의 가치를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습니다. 주행 모드 시스템에는 에코, 컴포트, 스포트, 스노우 모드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스포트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반응과 변속 로직이 즉각적으로 바뀌며 SUV 특유의 무게감 속에서도 정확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에코 모드에서는 엔진 회전수를 최소화해 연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정숙성 부분에서도 큰 진화를 이뤘습니다. 차체의 고강성 스틸을 70% 이상 적용하고 엔진룸과 하부에는 3중 흡음재를 적용해 실내 소음을 10dB 이상 줄였습니다. 이 정숙함은 수입 프리미엄 SUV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2026 코란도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디지털 키 2.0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을 차 열쇠로 활용할 수 있으며 친구나 가족에게 일시적인 접근 권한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현대와 KGM이 공동으로 개발한 차세대 connectivity 기술로 한국형 스마트 라이프에 완벽히 부합합니다. 차량의 LED 시그니처 라이트는 주행 상황에 따라 밝기와 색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야간에는 보다 따뜻한 빛으로 시야를 확보하고 주간에는 화이트톤으로 시인성을 높입니다. 이러한 세밀한 디테일이 바로 KGM 코란도의 정체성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회생 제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감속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배터리에 저장합니다. 덕분에 효율성이 한층 향상되고 주행거리도 늘어납니다. 배터리는 최신 리튬이온 팩으로 안전성과 내열성이 강화되어 혹한이나 폭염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또한 2026 코란도는 캠핑과 레저를 위한 기능도 풍부합니다. 2열 시트를 접으면 완전히 플랫한 적재 공간이 형성되어 1400리터 이상의 적재 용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220V 인버터 콘센트가 탑재되어 전기 밥솥이나 노트북도 연결 가능하며 테일게이트는 발 동작으로 자동 개폐됩니다. 이것이 바로 2026 KGM 코란도 SUV 그리고 스카웃 오토모빌이었습니다.